이봐, 빨리 가자니까.
잠깐만. 마지막으로 할 일이 있어. 아, 안녕. 나는 슈가글라스맛 쿠키야. 이 기억을 본다는 건 내 꽃을 찾아줬다는 뜻이겠지? 난 먼저 이곳을 나가게 될 것 같아. 그치만 언젠가 다른 쿠키가 여기 왔을 때 내가 아주 오랫동안 기다렸다는 걸, 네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부디 알아줬으면 해.
달빛술사 쿠키와 나한테?
아, 안녕. 나는 슈가글라스맛 쿠키야. 이 기억을 본다는 건 내 꽃을 찾아줬다는 뜻이겠지? 난 먼저 이곳을 나가게 될 것 같아. 그치만 언젠가 다른 쿠키가 여기 왔을 때 내가 아주 오랫동안 기다렸다는 걸, 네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부디 알아줬으면 해. 직접 만날 때까지 기다리고 싶었지만 바깥 세상이 궁금해졌어. 착하고 다정한 엠버슈가맛 쿠키와 친구들 덕분이야. 있잖아. 마법사님들은 왜 우릴 이런 모습으로 만든 걸까? 난 한참 동안 그걸 고민했어. 그런데 친구들을 만나고 여러 가지 기억들을 모으면서 어느새 그런 고민을 하지 않게 된 것 같아. 내 온실에는 많은 꽃들이 다른 모양으로 피어있지만 한 송이 한 송이가 다 예쁘고 소중하거든. 아마 우리들도 누군가에게는 저기, 너를 위해 소중한 꽃 한 송이를 남겨도 될까? 이건 내가 처음으로 햇빛을 보았을 때의 기억이야. 찬란한 기억을 담은 이 꽃은 아무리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기서 계속 너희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.
두고 간다, 슈가글라스맛 쿠키.
지금 갈게. 그럼 안녕, 내 친구야. 언젠가 바깥 세상에서 만나자.